베일에 쌓인 울산의 이모저모를 퍼즐을 단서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꼼짝마 퍼즐을 맞히면 선물을 쏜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자세한 설명 화면으로 드리겠습니다.
퍼즐을 뒤집으면 선물이 터지는 울산 팡팡! 퍼즐 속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퀴즈가 진행되는 삼 분 동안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분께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정답을 놓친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 아쉬운 오답이나 재치 넘치는 댓글을 달아준 분께는 승재 엠씨가 깜짝 선물을 드립니다. 다 퍼주는 퀴즈 참여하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
울산 팡팡에서는요, 삼 분 안에 무작위로 퍼즐 조각을 뒤집어 드리는데요. 그곳에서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는 울산의 이모저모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댓글창에서 삼 분 안에 가장 먼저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 제작진이 댓글창에 점선으로 퀴즈 시작과 끝을 표시해 드릴 겁니다. 그 사이에 답을 맞춰주셔야만 정답으로 인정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울산 팡팡에서 더 많은 분께 백화점 상품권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당첨되신 분은 다음 당첨 기회를 최소 사 주 제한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치있는 오답을 보내주신 분, 아깝게 정답을 놓친 분 중에서도 몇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작진 안내에 잘 따라서 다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맞힐 준비 되셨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 총 육십 개의 퍼즐 조각이 나눠져 있는데요. 조금씩 조각을 뒤집어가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퍼즐 묶음 뒤집어주세요. 네, 여러분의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laughs> 과연 오늘은 또 뭐라고 말씀해 주실지. 여러분, 자, 빨리 리액션 해주세요. 예니 예니님, 크크크크크, 또 하늘. <laughs> 또 시작이네. 이, 이 녀석들 또 시작이네. 이런 느낌으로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하늘, 이건 뭐 정답 하늘이지 라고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자, 여러분 원성에 힘입어서, 원래는 성원에 힘입어야 되는데 여러분 원성을 <laughs> 자꾸 보내주셔가지고 많이 열어드렸습니다. 눈, 눈 좋으신 분은 뭔지 아실 것 같아요. 영화님 엥 이러셨어요. 엥 이러셨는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게 무엇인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힌트를 드리고, 없는 멈춤님 까매요. <laughs> 까맣긴 하네요. 다음 퍼즐 뒤집어 보겠습니다. 다음 퍼즐 뒤집어 주세요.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제 하늘과 시커먼 무언가 그리고 약간의 자연이 드러났습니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찍지마님 명촌 지하차도 아니고요. 아비아비오님 병영성 이러셨는데 아닙니다. 영화님 몇 글자 힌트 없나요? 이러셨는데 아, 조금만 더 뒤집어 보고 바로 그러면 글자 수 힌트 드리겠습니다. 먼저 퍼즐 먼저 뒤집어 주세요. 네, 이렇게 기와를 살짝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보이죠? 처마, 기와, 뭔가 한국의 전통 양식을 느낄 수 있는 곳을 보여드리면서 네 글자입니다. 오늘 정답 글자 수는 총 네 글자예요. 네 글자 정답 맞춰주시면 됩니다. 보람김님 초가집 이러셨는데 정답은 네 글자고요. 윤도현님 상완동 함월루 이러셨지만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언양땡님 울산 동원 이러셨고요. 울산 향교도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정답이 안 나왔고요. 저희는 다음 퍼즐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인데 오늘은 약간 문제가 어려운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만 더 반응을 살펴보고요. 태화나루 아니고요. 우리 집 아니고요. 언양읍성 아니고요. 자, 울산 동원이다 아닙니다. 그래서 퍼즐 한 번 더 뒤집겠습니다. 퍼즐 조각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모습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서원입니다. 서원. 서원이라고 하면 아시는 분도 있죠. 근데 무슨 서원인지 네 글자입니다. 맞춰주시길 바래요. 이제 어느덧 시간은 이십여 초 남았습니다. 과연 맞히실 수 있을지. 네, 무슨 서원입니다. 교육기관이었죠. 행복채널 이님 울산 서원 이러셨는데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 그 여러분 치과 가면 여기 안쪽 여기를 본다고 해요. 어디를 좀 봅시다. 그곳에 뭔가 뭐 염증이나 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는 순간 힌트를 드리고 있는 순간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최초 정답자가 나온 이후에 댓글창에 이렇게 끝 표시선을 남겼습니다. 그 밑으로는 정답 맞히기 정답으로 인정해드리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 사진의 정체, 오늘 정답 과연 무엇일지 지금 화면으로 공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사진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고요. 오늘은 한국의 전통미를 상징하는 기와 지붕이 시선을 사로잡는 곳, 바로 중구 방구 이동에 있는 구강서원이었습니다. 사진 속에 보이는 기와 건물은요, 서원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문인 선화루입니다. 베풀물 가르치는 누각이라는 뜻을 지녔고요. 조선시대 울산 최초의 사립교육기관으로 선비를 양성했던 울산의 아주 중요한 역사에 남은 교육기관입니다. 그러면 정답을 맞힌 분을 발표하기 전에 구강서원 조금 더 자세히 둘러보고 올까요?
네, 울산 팡팡 사진의 정체, 중구 반구 이동에 있는 구강서원입니다. 구강서원, 조선시대 울산 최초 사립교육기관이고요. 천육백칠십팔 년 그 당시 정치, 사회, 교육, 경제 측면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며 뛰어난 선비를 많이 양성했습니다. 여기서 역사 공부 조금만 더 해볼게요. 흥선대원군이 서원 철폐 정책을 펼쳐서 고종 팔 년에 구강서원이 철폐됐었는데요. 그러다 천삼백, 아, 백삼십이 년, 백삼십이 년 만인 이천삼 년에 지금 이 자리에 복원돼서 역사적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강서원은 일반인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도, 한문, 예절교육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고요. 고려 말기 학자이자 정치가인 포은 정몽주 선생과 조선 중기 성리학자 회재 이현재 선생 위패를 모셔서 선조의 덕업을 기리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교육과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구강서원, 일요일 제외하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방문하실 수 있고요. 문화 프로그램 참여 사무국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구강서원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요. 이제 오늘 정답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문재란님께서 가장 먼저 구강서원 정확하게 맞춰주셨어요. 맞춤법까지 정확하게 맞춰주신 문재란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일요일까지 ubc 톡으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깝게 정답을 놓치신 분이나 뭐 센스 있게 오답을 남겨주신 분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방송이 끝나기 전에 몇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요. 퍼즐팡, 선물팡, 울산 팡팡.